살롬, 안녕하세요. 찬양도 배우고 장구를 배울 수 있는 장구 강의를 유튜브에서 만나게 되었습니다. 김순선 찬송가 장구 반주집이란 제목으로 1강의부터 구독하시면 앞으로 장구를 잘 칠 수 있도록 강의를 통해서 자료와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그럼 교본을 소개하겠습니다. 찬송가 장구 반주집입니다. 문의는 아래 번호로 주세요. 저는 찬송가 장구 반주집 저작가로서 장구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성도들에게 위로와 선교사에게 힘을 도울 수 있는 강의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강의를 보시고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찬양곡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곡을 피아노 반주에 맞춰 장구장단과 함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이 곡은 젊은 시절 예수님을 만나 회개와 구원받은 전포로 주신 감동의 찬양입니다. 그럼 교본 찬송가 장구 반주집 7페이지를 보시고 1번 기본 장단 배우기를 해보겠습니다. 1번 기본 장단을 배울 중요한 점은 쉼표와 궁표를 정확히 알고 익히기입니다. 이 강의는 장구를 지도하기보다는 찬양을 중심으로 만든 강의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강의 시간 제약으로 자세히 알려드리기는 어렵고요. 장구를 제대로 알고 찬송 장구를 배우고 싶은 분은 유튜브 장구 배우기 김순선, 장구 배우기 김순선에서 1강의부터 꾸준히 강의 습독으로 독학을 하시고 찬양장구를 구독하시면 이 강의가 매우 쉽게 배울 수 있는 즐거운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럼 1번 전간부를 보시겠어요? 거기 보시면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으로 되어 있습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악보는 우리가 노래를 부를 때 하나 둘 나, 그래서 못 갖춘 마디예요. 앞에 두 박을 쉬고 셋째 박부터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고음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허이, 하나 둘 궁 궁 둘 궁, 궁 둘 궁, 궁 둘 궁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그대로 한번 장구를 쳐보겠어요. 허이, 하나 둘 궁 궁 둘 궁, 궁 둘 궁, 궁 둘 궁, 궁 둘 셋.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허이, 하나 둘 궁 궁 둘 궁, 궁 둘 궁, 궁 둘 궁, 궁 둘 셋. 이걸 응용해 보면은 허이, 하나 둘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하나 둘 여기까지 되시겠어요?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허이, 하나 둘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하나 둘 잃었던 생명 다 잡고 광명을 얻었네. 둘, 셋. 네, 잘하셨습니다. 오늘 배운 것을 그럼 피아노 반주에 맞춰서 한번 우리 찬양해 볼까요? 네, 음악 나오세요. 호이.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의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다시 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더 해볼까요? 허이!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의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참 잘하셨어요. 예쁘게 참 잘하신 것 같아요. 네. 오늘 배운 거 꼭 연습해 보세요. 어떻게 복습할까? 난 장구가 없는데. 아니에요. 두 손과 무릎만 해도 돼요. 무릎을 치시면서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연습해 보세요. 그럼 무반주로 하는 것보다는 무릎 장단에 맞춰서 장구 장단, 국악 장단에 맞춰서 찬양을 하셔도 아주 은혜가 되고 마음이 즐겁고 행복하답니다. 요즘같이 코로나로 인해서 외출하기 힘드시고 사방에서 뉴스에서 몇 명이 올라가니 1000명이니 하니까 괜히 마음이 심란하시죠? 네, 그래도 마음 편안하게 가지시고 방역 잘 하시면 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우리는 열심히 찬양하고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을 어떻게 하면 더 열심히 할까 생각하면서 찬양도 해보시면 어떨까요? 네, 오늘 강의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